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번 연구실 소개를 맡게 된 송석호 교수님 연구실 석사과정생 송서영입니다. 그럼 저희 송석호 교수님의 나노과학 연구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석호 교수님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저희 학과에서 나노과학 연구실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나노과학이란 나노미터 스케일의 공간에서 빛의 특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즉, 빛의 파장보다 작은 영역에서 빛과 물질의 새로운 상호작용 원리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차세대 광학 소자를 개발하는 분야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구체적으로 메타물질로 변환되는 나노공명 현상 기반의 인공적인 광학물질 설계를 통해 기존 광학 소자에서 얻을 수 없었던 새로운 기능을 도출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연구는 새로운 광학물질 상호작용 원리나 광동역학 등의 기초 학문적 원리 탐구부터 산업 친화적 응용 소자 개발에 아울러 진행됩니다. 본 연구실의 연구는 기초 이론을 통한 시스템 모델링, 수치 계산을 통한 전산 모사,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설계된 실제 광학 소자 구현을 위한 공정 프로세스 등의 전 과정을 포함하여 슈퍼컴퓨터, 제작 청정실, 측정 청정실 등의 풍부한 연구 환경을 제공합니다. 연구 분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노과학 연구실의 연구는 최신 나노과학 이론, 나노 공정 개발 및 수치 모델링, 그리고 차세대 광소자 개발 등으로 분류됩니다. 나노과학에서 발견되는 새로운 물리적 원리들에 대한 연구는 기존 광소자가 갖는 한계를 타파하는 중요한 돌파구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기하위상, 비허미션 대칭군, 위상학, 메타물질, 그리고 표면 플라즈몬 및 다양한 공진 현상들과 같은 최신 나노과학 이론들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최근 네이처 등의 세계적 저널에 논문을 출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원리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론, 수치 모델링 및 나노리소 공정에 통한 소자를 구현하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홀로그램 및 레이저 라이팅 기법을 이용한 lithography를 통해 나노 소자를 구현하고 그것의 수치적 해석 및 측정을 수행하는 계산용 컴퓨터와 광학 청정실 등의 풍부한 연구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초과학적인 연구 수행과 더불어 저희 연구실에서는 산업 친화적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광학 기반 산업에 적용될 수 있는 광집적 회로 및 디스플레이, 박막형 광소자 등의 개발을 수행하며 국내외 대기업 등의 유수기업들과 산학협력 과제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송석호 교수님의 나노광학 연구실은 기초적인 나노광학의 원리 탐구부터 산업 친화적인 광소자 개발을 아우르며 최근에는 세계 최정상 학술 저널에 논문을 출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열린계의 양자역학 원리를 도입하여 기존의 나노과학의 문제점을 해결한 연구는 이천십팔 년 네이처에 게재되기도 하였습니다. 송석호 교수님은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고 명료하게 해결하는 것이 물리학자의 일이라는 연구 철학을 가지고 학생들을 이끄시며 나노과학 연구를 수행하고 계십니다. 최근 삼 년간 네이처 및 네이처 자매지에 총 여덟 편의 논문을 게재하였으며 한국연구재단의 이달의 과학기술인상, 한국광학회의 성도광과학상 및 나노코리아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연구실의 구성원은 총 열두 명으로 송 교수님을 포함한 박사급 연구원 세 명, 박사과정 다섯 명, 석사과정 네 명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리학과의 다른 광학그룹과 공동 연구 미팅 및 연례 워크숍 등의 활발한 연구 교류를 수행하고 있으며 자유로운 연구실 분위기 및 적극적인 토론 분위기에 자신의 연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송석호 교수님의 나노과학 연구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